이번엔 진짜 깨야 된다, 인정?
인정.
나 거기까지 가고 싶어. 그 디스코막 나오는 맵들 뭔지 알지? 알지?
응.
그 저번에는 턱색 나오고 그 전 맵에서는 그 뭐야 이상한 어떤 노래 나오고 그 전 맵에서는 그거 나왔잖아. 뛸 때 아이스크림을 셀고 그거 나왔잖아. 이번 노래는 뭐 나올까 되게 기대 중이야. 그래서 목숨을 진짜 안 깎으도록 노력을 해야 돼, 인정? 이거 죽을 뻔했어. 하고 딱 그 뭐냐 그, 오, 너 뭐야?
<laughs>
딱 그 사이에 들어갔어. 그 미세한 거기 틈에. 야, 나 죽어, 죽어, 아, 갸우. 난 드래곤이다.
재밌다.
저기까지 가지.
응.
아씨, 갔는데 애한테 찔려 죽었다.
아빵.
야, 집중해. 야, 너 이거 뭐야? 왜 이래? 눈치.
어우.
미쳤.
쉣. <laughs> Jesus.
<laughs> Jesus, bro.
<laughs> 조졌어.
아, 뭐 하는 짓이야. 아이스크림 먹어서 집중 안 되지.
<laughs> 먹어야지.
아니, 웃음을 저 땅으로 만들어놨어.
좀만 더 먹고 갈까? 갈까 말까?
가, 빨리. 아, 너 그거 타고 있어. 먹는 동안. 내가 해볼게.
<laughs> 맛있다. 버블, 버블, 버블이냐? 지금. 골드코인 해도 돼. 원한다면.
내가 너한테만 죽은 것만 해도 4번.
지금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Nice, nice, nice.
오케이.
혼자 하니까 더 잘해지. Heavy machine gun. 나선한? 그 잠김? 참고로.
아, 나 여기서 얼마나 많이 죽었는데. 오, 맨. 그거 약간 맛이 콘스프 얼려놓은 맛 같지 않냐?
콘스프가 뭐야?
콘, 옥수수 수프. 오케이. 어, 쉣! 어, 쉣! 어, 어, 쉣! 오케이, 오케이. 마의 구간 아니야?
누나 때.
아, 그거 뭐 하는 짓이야? 그냥 가만히 좀 있어.
<laughs> 아이고.
짐거리 돼. 아, 진짜. 너 때문에 집중을 못 하겠잖아.
<laughs> 뭐.
그냥 가만히 있어. 아, 뭐.
찌. 아!
아, 진짜 뭐 하는 짓이야.
살려줘. 그냥 쭉 가. 그냥 쭉 가! 그치, 먹을 필요가 없어, 참고로.
아, 나 먹을 필요 없는데. 내 심신의 안정이래. 아, 근데 목숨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어떡하지? 여기 되게 어려워.
누나 혼자 다 써. 뭐, 그 보석 안 얻어도 돼. 그냥 부담 없이 가.
아, 쉣! 내가 너한테만 죽은 거 많지.
<laughs> 오!
<laughs> 야, 너 가야 돼!
나 뒤로 갈래! 나 뒤로 갈래!
제발 뒤로만 가서 누나를 살리든지 해, 오케이?
나 뒤로 갈래! 나 뒤로 갈래! 쟤 왔다. 쟤 먼저 죽이고 가셈.
아, 나 얘 너무 싫어. 계속 얘 때문에 죽어. 미치겠네. 오케이, 내 목숨이 늘어났어. 목숨 두 개.
저거 물에 안 잠긴다.
어디가 요거?
어.
아, 잠기잖아.
뭐 하는 거야?
<laughs> 잠기잖아, 미친놈아.
혼자 뭐 하는 거야? 안 잠겼잖아. 뭐 혼자 뭐 하는 거야, 진짜.
선물을, 야, 이거 뭐야?
저거 얼굴 먹어.
얼굴이 뭔데?
얼굴이 생명이야.
아, 그래?
선물을 선택할 것인가? <laughs> 생일.
당연히 목숨이지.
<laughs>
야, 니는 목숨이 중요하냐? 네 생일 선물이 중요하냐?
생일 선물?
저기 올라가서 하는 거네.
야, 잠깐 날 올려줘. 너가 잠시만 풀려나서.
아니, 저기 맨 위에 올라가서.
아, 못해. 사정거리 짧아, 이거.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.
아, 못한다고. 아, 그냥 나를 던져줘. 그게 제일 편해.
지금! 뭐 하는 거야?
짧다고, 이거. 아, 잠깐만. 끝까지 갈 수 있을까? 아, 쉣. <laughs> 아, 잠깐만, 잠깐만. 근데 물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움직이냐? 썰물 윗물이 있어도 그치, 이 정도까지는 아닐 텐데. 뭐지, 저게? 야, 은색이다. 저거 먹어야겠지? 아, 저 목숨을 먹고 싶었는데, 얘보다. 오, 나 너무 맛있어. 와, 진짜 미쳤다, 방금. 오케이. 저게 꼭 콧구멍인데 눈같이 생겼지 않냐? 겁나 작은 눈. 야, 옷 어쩔 거야. 너 엄마한테 <laughs> 죽겠다, 야. 초콜릿을. 아, 야, 여기다 넣어, 쓰레기. 아니, 뭔 바닥을.
응.
먹어.
응.
먹어. 뭐야? 원숭이가 죽어가고 있는데. 디스코가 어디서 나올까? 일단 들어가 보고.
응.
이거라고? 디스코가?
응.
아, 나 디스코 가고 싶다고. Stick or twist? 일단 가면 막 물건들 이렇게 움직여야 돼, 이 정도. 야, 이거 아니야. 다른 맵 가자.
아니, 저것도 아니야. 그러니까 딴 맵일 수도 있어. 요 다음에.
아니, 근데 이거를 가는 것보다 저 구슬을 많이 모을 수 있는 맵을 가는 게 더 이득이지 않아? 그렇게 따지면? 월드맵 가자.
그냥 해.
아, 다른 거 하자. 이거 말고.
기다려봐. 내가 끌고 가면 되니까. 뭐야?
나 뭐 어떻게 여기 붙어있는 거야?
<laughs> 응? <laughs> 아,
뜬 적이 없어.
<laughs> 신기하다.
아, 야, 빨리 나가와, 월드맵으로. 한결, 월드맵으로 가자고. 얘 세 개밖에 없잖아.
어쩔.
그럴 바엔 저 다섯 개 가는 게 낫잖아, 이 바보.
녹화되고 있는 거 알지?
빨리, 나 저 협동맵 하기 진짜 싫다.
이 아이가 배고프다는 느낌을 알까요? <laughs>
아, 애들 너무 불쌍하다.
런닝머신.
런닝.
<laughs> 왜 우리를 처음부터 보내려 하는 거지?
저 원숭이가 너무 불쌍해.
누나 들어가!
아, 진짜 내가 어이없네.
<laughs> 안 먹고 가면 어떻게 될까요? <laughs> 씨, 왜 먹어? 누나 나 좀 던져줘봐. 맛있다, 이거. 맛있다.
너 그냥 날아다닐래? 아, 이거 부석 아니었구나.
Help me, help.
아, 이거 부메랑이구나. 미안해. 나 다시 살려줘야 돼. 야, 아니야. 하지 마. 아니야. 하지 마.
<laughs> 누나가 죽을 때 딱 TP 해줄 수 있잖아, 내가.
아우, 아, 저기로 가는 거구나.
응?
아, 이렇게구나.
개못해. 저거 먹어야 하지 않아?
어떻게 하면 이렇게, 아, 씨.
응. 우이. 누나가 죽을 것 같을 때 내가 하는 거지, 알지?
우와, 이거 겁나 크다. 쟤네 진짜 불쌍하다.
저기 안에 그 무조건 보석 있다, 저기 안에.
그니까. 아, 씨, 나 뭐 하는 거야? 일단 앞으로 가서 가든지 하자.
오이, 우이, 우이, 우이.
아, 빨리 해.
근데 저기 아까 전에 뭐 있었던 것 같지 않아?
아, 일단 여기서 목숨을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야.
오, 와. 어, 뭐야, 누나 뭐 한 거야?
어? 아씨. 너랑 똑같이 생겨서 못 알아봤네.
나 샌즈야? 멀티태스킹 뭐냐고?
도르마무 거래려 왔다.
아,
도르마무.
아, 너 어지러 가만히 좀 있어. 아, 뭐야. 안결아, 가만히 좀 있으라고.
내가 캐리하려 하는 건데 왜?
알겠는데 너무 어지럽게 있잖아. 가자.
아. 오호, 호자! 여기 있잖아, 큐브.
아니, 요것도 있잖아, 여기.
아, 뭐 잘해라.
아, 여기 뒤에도 있잖아. 아니, 지금 세 번째 거 얻었잖아.
없잖아. 이미 지나가서 못 가는 구간이라.
날 던져주고 너가 그 비행기를 타.
어, 비행기?
비행기를 타.
오케이. 비행기가 좀 더 위에 간단 말이야.
그럼 나를 또 던져줘. 아, 날 던져줘.
아, 누나 감당할 수 있겠어?
한 번 더 던져. 아, 타자. 씨, 내가, 아, 그네.
내가 갔어야 했네.
내가 목숨이 반밖에 없다는 걸 지마.
일단 내가 누나를 던져주고, 난 이걸 타고, 내가 누나를 또 던져주면은, 내가 갈래.
너가 비행기를 타고,
나 던져줘.
아, 미안해.
아니, 님 점프해서 던져야. 하하.
이렇게 던져줘야 해야지.
누나 그거 타, 이제. 타. 타면 잘 보이게. 협조 좀 하세요.
이거 어떻게 벗어나지?
할 수 있을까? 점프, 점프, 점프. 저기 가서 점프! 아, 지금 점프, 점프!
점프가 안 돼. 내가
아. 오케이, 일단은. 오호호호, 오, 이거? 오, 오, 오.
오, 오케이.
누나, 누나! 고마워!
잠깐만, 내가 여기서 얘를 탈게.
오케이, 나이스. 네, 네.
오케이. 내 뒤로 오기. 야, 잠깐, 나를!
점프, 점프, 점프! 점프해야 한다고! 다시 점프 더 해야 하잖아.
알았어, 가자. 못 해먹겠다.
이 얼굴. 여기 있잖아, 뭐가. 아, 저기 need the night trial. 호! 호! 하! 호! 하! 호! 하! 호! 하! 후! 잘 먹고.
으아. 도마무 거래라. 나 죽을래. 차라리 죽을래. 차라리, 아니, 님. 오. 벽돌. 아, 님 왜 버그씀?
와우.
내려가. 포션 안 먹어?
먹을 거야.
누나가 죽을 것 같으면 내가 점프할게.
잠깐만. 어씨, 어씨.
잘했어. Good doggy. No! What you doing? Bad doggy. <laughs> 왜 떨어져?
아니, 떨어질 수도 있지.
아.
아, 진짜.
님 뭐 하시는 거죠?
아, 너 이제 그거 그만 타. 너도 이제 해. 목숨 얼마 안 남았는데. 아, 나 잘못 왔다. 너무 밑으로 왔어.
아니, 안 좋아한다고요! 했다고요! 했다고요! 부활 못함. 잠깐만. 오, 못할 것 같아. 누나 못할 것 같아.
아, 너무 밑이야. 어디로 가야 돼? 아.
더 위로. 왜 돌아온 것 같지?
어씨, 다시 해야 돼.
어! 웃지 마, 웃지 마, 웃지 마. 웃지 말라고!
그만하자.
트롤.
그만하자.
개트롤.
아씨, 그만할래.
아, 현타 온다.